차량의 사각지대는 무려 6곳으로 차량이 커질수록 더 넓어지는데요. 영유아의 경우 키와 체격이 작아 사고 위험에 쉽게 노출되기 때문에 사고 예방을 위한 보호자의 안전교육과 운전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영유아의 자동차 사각지대 사고를 예방하려면 보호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놀이터에서 놀던 아이들이 자리를 옮겨 주차된 자동차 쪽에 자리를 잡습니다. 조그마한 개미가 지나가는 모습이 신기한 모양이네요. 그때 주차해둔 차의 주인이 다가오고 아이들이 있는 것을 미처 확인하지 못한 채 차량의 시동을 켜는데요. 이런 위험 상황입니다. 자동차 사각지대 사고 예방을 위한 영유아 안전수칙. 아이에게 자동차 사각지대가 무엇인지 어디에 있는지 설명하고 사고 위험성에 대해 알려주세요. 길가에 주정차된 차들 사이를 지나 갑자기 차도로 뛰어들지 않도록 지도해주세요. 자동차가 멈춰 있더라도 자동차 앞과 뒤에서는 절대로 놀면 안 됩니다. 통학 차량을 타고 내릴 때는 주변을 살핀 후에 안전하게 타고 내리도록 알려주세요. 이때 통학 차량의 앞뒤로 길을 건너지 말고 반드시 횡단보도로 길을 건너도록 하세요. 횡단보도가 없을 때는 보호자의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하세요. 자동차 사각지대 사고 예방을 위한 영유아 안전수칙. 아파트 단지는 집 앞이라 안심하며 보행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하지만 많은 차량이 다니고 차도와 보도의 구분이 애매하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아이가 아파트 단지 내에서 뛰지 않고 항상 보호자의 손을 잡고 걷도록 하세요. 차량 이동이 많은 주차장 출입구나 주차장 안에서 절대 놀지 않도록 알려주세요. 아이와 공놀이를 하거나 킥보드 등을 탈 때는 차가 없는 공원, 공터를 이용하세요. 만약 차 주변에 공이나 물건이 들어갔을 경우에는 혼자 꺼내려 하지 않고 어른에게 도움을 요청하도록 알려주세요. 아파트 단지에서 차도로 나갈 때나 길 모퉁이를 돌 때 등 갑자기 차를 만날 수 있는 곳에서는 반드시 멈추고 좌우를 살핀 후 보행하는 습관을 길러주세요.
자동차 사각지대 사고 예방을 위한 운전자 안전수칙. 룸미러와 사이드미러로 확인하기 어려운 사각지대의 위험성을 인지하면서 주행해주세요. 주행 시에는 항상 주변을 살피고 주의를 기울여야 하는데요. 특히 좁은 골목길이나 아파트 단지 내에 주차했을 경우 출발 전 자동차 주변을 확인해주세요. 횡단보도 주변에 주정차한 차량 때문에 횡단보도 전체를 볼 수 없을 경우 일단 정지하여 주변을 살펴주세요. 차량 내 시야를 가릴 만한 소품이나 짐들은 치워주세요. 차량 주행 시에는 가급적 통화를 하지 말고 급히 통화할 경우에는 스피커폰이나 이어프리를 사용하세요. 자동차 사각지대 사고, 안전수칙 실천으로 예방할 수 있습니다.